지금 응, 제가 볼일 보고 있었 는데 메이슨 이 자꾸 똑똑똑 똑똑 똑하는짓은저를찾는 거예요. 열 개. 메이슨. 이어 누. 었어 이어 노 <laughs> 요 집안이라는 메이슨. 이어 누. 이어 제가 빨리 이렇게 개고 넣고 있으니까 메이슨 하더라고요. 도와주는 거예요. 진짜 감동. 메이슨 고마워. 잘했어. 여기다 하나 수건도 하나 넣어줘 수건 네다 넣었어? 왜다 꺼내요 다시? 꺼내지 마요 응. 아 뺄까? 알겠어 예쁘다 릴리 굿걸 어머. Greg? <laughs> <laughs> no. uh, are The menu looked changing. but I told Greg this morning. You don't get to what? say that we watch him and then because you guys, that's what I took today Are you guys okay if we go somewhere else? I need mean, no! No! Benny, change it! go are going somewhere else. Look, alright. I know, but what I mean is, menu looks different. I know, I was playing a joke on that. Hey, Benny, you're going to say yes? You yes, could leave if it. It. you want. Yeah, he's not even saying. He's a cheese fries, so. Oh, yum! <laughs> like a trend where when people go out with their boyfriends or girlfriends and they always tell like this is a youtube camera really bad that was more like worried because it's dinner with your parents how you were able to so I was, like, more like that and the grill and be frozen yeah, yeah. <laughs> some bread, a bread? A bread huh? mm -hmm. yeah, <laughs> can you have the butter over here <gasps> thank you uh, How to say if Mace wants to be uh, uh, fireman, he's gonna be a little bit upset. Well, don't tell him that grandpa was a fireman. Really? Yeah. Very close. <laughs> wow! He calls Kimmy Mimi. It's very similar. Kimmy Mimi?

또 하나 네네네 네. 네 마리 상어 여기 있는데 파란 상어 바다로 쭉세 마리 상어 여기 있는데 노란 상어 바다로 쭉 주황 상어 룽냥몇 마리 있지 상어 네 마리 민수 노래 불러볼래 네 마리 룽냥냥냥 Pink. Todd is soft. Pink flower. Pink flower. You want one? White cloud. <laughs> <laughs> white cloud. Oh, it's it's white. a car. It's is this the motorcycle. It's... Flag. Yeah. Flag. You yeah. want say flag? Have a look at the white. Vincent. Bye bye, Bye bye, bye. Red Tree. w e n s d a y Yes. g r e n Grass. Green Grass. See. Ha, ha, ha. House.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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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o 아, 너무 기대돼요. 친구랑 함께하는 두 번째 여행인데, 제가 임신하고 한 2년 반 만에 노바를 가는 거거든요. 그때 추억이 너무 생각나는 거예요. 막 냉면 먹고 그래서 이번에도 가서 또 먹방을 제대로 하고 올려고 일주일 챌린지 끝나서 이렇게 먹어서 다시 또 원상복구 될것 같은 거예요. 돌아서 또 다시 일주일 챌린지 하면 되니까 가서 떡볶이 먼저 먹고 오기로 했습니다. 아니, 여러분 저희는 친구 만났어요. 친구 만나서 일단은 떡볶이부터 먹을 거거든요. 그래 저희가 청년다방을 갈 건데 일치맛도 안 했다 그래서 이제 출발하는데 3시간 뒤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빵이랑 간단하게 커피 사서 이제 출발합니다 짠 여러분 H마트 왔습니다 여기가 제가 임신했을 때 제일 먼저 온 곳이거든요 여기서 청년다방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친이가 들어오자마자 역시 네. 깨끗하다 뭐라그랬다? 우리 동네랑 다르다고 다르지. <laughs> 들어오자마자 친구랑 저랑 감탄하면서 이런 것도 있다 우리 이거 사가자 저거 사가자 <laughs> 일단 저희는 배가 너무 고파서 밥부터 먹겠습니다 버터가 있나요? 좋아 좋아 저희 방금 떡볶이 시켰는데 저랑 친구랑 둘다 메뉴 보면서 어, 짜장면 탕수육 너무 맛있겠다면서 <laughs> 감탄했거든요. 여기 <왜 이렇게? 웃음> 메뉴가 맛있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잘 먹겠습니다. 무척 맛있다. <웃음> <웃음> 여러분 저희는 10분 거리에 또 에츠마트가 있는 거예요. 또 에츠마트 왔어요. 여기 에츠마트에서는 이제 쇼핑하러 뭐살거 있으면 살려 고 왔는데 복숭아 빛깔 봐라. 이거 어딨어? 이거 맛있다. 오뒷다오 멋있다. 오정말 엄청 많다. 대박. 사람 많이. 어. 대박인데? 이런 거 베이스 밥먹었서 사라고. 맛있겠다. 이거. 아 이거 여러분 이거 친구가 진짜 맛있다 그랬는데 아이스박스 안 갖고 와서. 와 만두 종류가 한 코너를씩 다와 여기도 여러분 음, 저 임신했을 때 여기서 짜장면 먹고 여기 마트 왔었거든요 오랜만에 온다 근데 생각이 난다 어, 아 근데 오늘 많이 문을 닫은 거제 기억에 몇년 전에 만들랑 호두과자가 너무 맛있어서 제가 그거를 먹으러 왔는데 없네요 없어졌나 봐 호두과자 하나 하고요 여러분 저희 공고구마 살걸씩 후회하고 있어요 여기 없네 단이 있는 줄 알고 아 냄새 진짜 좋았는데 아쉬워 죽겠다 짠. 아니, 저는 진짜 한결 같은 취향 피자빵 고로케 약간 고기류를 좋아해가지고 여러분 저희 지금 복권 사러 가요. 지금 차 충전하고 있는 동안 바로 앞 편의점 이 있어서 과연 저희 오는 5달러라도 될란가 결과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다운데고 가서 해보도록 하고. 친구랑 저랑 볶아 잡고 저희가 볶아 사기 전에 당장 내면 은 무조건 반띵 하자. 이렇게 약속했거든요. 제발, 조금이라도 대기를 한번 긁어볼게요. 까루 다 떨어진다, 가루 다 떨어진 거아이 가루가 가좀 떨어지겠다, 이거. 아, 이. 됐어. 아, 안 됐고. 아, 이둘다어때 하나도 안 되냐, 우리. 여러분, 짠, 저희 호두가자. 짠. 맛있다. 촉소하다안먹벚하다 음. 맛있다. 음. 역시 호두가자는, 음, 조금 아쉬워 죽겠네. 아 고구마 냄새 진짜 끓일까? 둘다한 번도 되지 않았고요. 저희 오전은 지켜졌습니다. <laughs> 차라리 울고자을 위해서 사용. 여러분, 저희는 콘서트 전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먹고 이제 가려고요. 완벽다. 저희는 간단하게 학기 해결하고 지금 줄 서고 있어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저희는 지금 좌석에 도착했고 앤카츠스 을 한번 열어보려고요 너무 잘 보내고 방금 숙소에 왔는데 진짜 너무 좋았어요. 재밌는 시험 보이고 저는 오늘 완전 꿀잠을 잘것 같습니다. 내일 카메라 켤게요. 다사가, 다사가자. 내일부터 다일들. 어. 어, 여러분 여기 대박 공류 진짜 많아요. 와 대박이다 여기. 감탄이 저절로 나는 걸요? 대박. 천국 그 아닙니까 천국. 내가 이때까지 와서 미국. 한국 방지 중에 종류가.. 정리... <목소리> 여러분 여기 진짜 너무 좋아요 제가 와본 미국 한국 방식 중에 제일 종류 많고 깨끗하고 좋은 거 같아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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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나처같 봤어. 제가 오고 지금 또 반해가지고 베이스 젓가락이랑 이런 거 샀어요. 저희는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맛있겠어요. 저희 돈까스랑 지금 후식 어, 세트 찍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또어이 김밥을 보다 니고 이번에 아, 참치. 미쳤다. 이틀 연속 떡볶이. 돈까스 떡볶이. 음, 맛있죠 저는 메이스 좀 케이크 사서 이제 갑니다. 근데 여기서 저희 구독자님도 마주 쳤어요. 반가웠어요. 오늘 또 빠질 수 없는 김밥 사러 갔는데, 이제 오는 길에 참치김밥 포장하고 왔습니다. 김밥이 단면이 엄청 크고, 푸짐하다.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음. <laughs> 음. 메이스 딸기 케이크를 너무 좋아해서 사가지고 왔는데, 너무 잘 먹네. 와 응. <laughs> 맛있어? 응. 케이크 어, 음, 맛있어? 케이크 맛있어? <laughs> 아. 아. 케이크 다 먹었다 메이스 케이크 한조다 먹었어 케이크가 음. 빵빵해 다음은 피자빵 차례 자, 일주일 챌린지와 무색하게 끝나자마자 폭풍 소비. 음, 그 피자빵 먹어도 못안 질리지? 음, 너무 네, 맛있습니다. 미국에서 먹으니더 맛있네. 두개사오길 잘한 것 같네요. 어? 이거 먹고 진짜 다시 일주일 챌린지 리셋. 수박이 싹둑싹둑 빨간 수박. 룽라 <놀라> 그치? 오, <놀라> 수박. <놀라> 수박 맛있겠다. 다음 페이지 볼까? 와, 이거 메시지 네 호비가 수박을 냠냠, 냠냠, 냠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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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짧다긴다따 긴다. 긴다. 냠냠. 냠냠. 치즈 하나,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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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예쁘다. 메이스 위비 뽀뽀해줄래? 뽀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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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잘했어.